오른발로서 굉장히 임팩트 있게 소름이 돋을 정도로 완벽한 원더골이 나왔습니다.
이 사이 패스가 <laughs> 정말 너무 좋았어요. 수비수의 풀백과 센터백을 갈로질러 버렸고요.
네,
때리는 척하면서 접고 접고 오른발로 갖다 대고 반대쪽 팔을 보고 너무 잘 때렸어요.
그렇습니다. 자,
우리 더블유케이리그 지난 시즌 득점 랭킹 이 위다운 마무리입니다.
맞습니다. 자, 이 동점.
이런 생각도 안 들었을 것 같은데 뭔가 진짜 저희가 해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번에 원더골이라는 찬사가 쏟아졌는데 그 지소연 선수한테 패스가 들어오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소연 언니가 이렇게 치고 올 때 이제 이렇게 제가 돌아서 뛰어나가는데 언니가 패스를 딱 넣으면서 제 이름을 엄청 크게 부르는 거예요. 뭔가 되게 간절한 것처럼 되게 이름을 크게 불러가지고 아, 이건 진짜 그냥 진짜 때려야겠다 그냥 이 생각하면서 그냥 뛰어갔던 것 같아요.
음. 저번 그런 프랑스 월드컵에 참가를 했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 이번 경기에 어떻게 큰 도움이 됐나요?
어, 그 월드컵이 이번 경기에 도움이 됐다기보다는 그냥 그 월드컵이 끝난 이후로부터 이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, 어, 해 온, 오기까지 이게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.
그럼 구십팔 년생 그리고 이천 년생 선수들한테 이번 올림픽의 의미는 어떤 것 같아요?
어, 솔직히 언니들만큼의 뭔가 그런, 그런 올림픽에 대한 중요성을 막 그렇게 크게 느끼진 못하지만 이렇게 주변에서 많이 듣고 언니들한테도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얼마나 중요한 기회고 또 얼마나 중요한 대회인지 알기 때문에 저희도 올림픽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어때요? 이번에 십삼 일 경기에 반전승 가능할까요? 우리 한국팀?
어, 당연히 가능할 것 같고 뭔가 경기를 뛰면서 저희가 부족하다고 느꼈으면은 이런 생각도 안 들었을 것 같은데 뭔가 진짜 저희가 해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그 지난번 경기 때, 어, 약간 노련미에 조금 어, 힘들어하는, 어려워하는 그런 모습이 조금 몇 번 보이긴 했는데요. 이번 중국 수비수들과 직접 부딪혀 보니까 어떤 점을 느꼈는지.
음, 생각했던 것대로 피지컬적으로 좀 키도 크고 또 빠르고 해서 좀 그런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만 또 제가 또 잘한 부분이 또 있었기 때문에 그냥 잘한 거 생각하면서 그냥 뛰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